1번 문제입니다. 자, 1분에 0.75km를 달리는 지하철이요. 다리를 완전히 건너는데 1분 42초가 걸렸습니다. 자, 지하철의 길이가 160m라고 할 때 다리의 길이는 몇 킬로미터입니까? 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쵸? 자, 보면 1분에 0.75km를 달린다. 근데 1분 42초가 걸렸다라고 했기 때문에 1분 42초를 먼저 분으로 고쳐주는 거예요. 그럼 1과 60분의 42가 되겠죠. 그럼 1과 10분의 7이 되겠죠. 그럼 얘는 1.7분이 된다 이거야. 맞아요. 그 1분 동안에 0.75를 달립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0.75 곱하기 1.7분 동안은 얼마만큼 달립니까? 그럼 계산해 주면은요. 1.275km를 달렸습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다리가 있는데 지하철이 이 다리를 완전히 통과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치? 완전히 통과한다라고 하는 건 지하철 앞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까지 왔을 때가 완전 통과란 말이에요. 그럼 이 지하철이 움직인 전체 길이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리 길이에다가 뭐를 더해줘야 됩니까? 바로 지하철의 길이만큼, 즉 160m만큼을 더해줘야 되겠죠. 그랬을 때 전체 움직인 거리가 되는 거니까 위에서 구해준 1.275km예요. 이거라고요. 근데 지금 얘는 미터고 얘는 킬로미터잖아. 근데 우리가 구할 거는 다리는 몇 킬로미터입니까? 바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160m를 갖다 킬로미터로 고쳐주시는 겁니다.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 바로 0.16km가 되겠네. 맞죠? 그럼 다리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1.275에서 바로 지하철의 길이인 0.16을 빼주자. 그럼 정답은 1.115 단위까지 써줄게요. 1.115km가 되겠습니다.